너무 너무 빨리 났다. 자, 가자. 아니 이거 찝는 힘 너무 낮춰놨네. 아, 너무 빨리 났다. 아, 나 왜 이러냐. 아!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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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후! This is the wacky. 하! 하! 노린 겁니다. 이거거든. 캬, 같은 거 두 개는 좀 아쉽긴 한데 이러면 돈값 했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나가 임마. 오케이, 무기 개또다제 마이다. 이리와, 앞에 일로와, 앞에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내 거지로. 잠깐만. 시간, 시간. 안돼! 앞인다! 아, 두 번 입력 시 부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후! Go! 기마 민족의 역사를 바꿨다! 우후! 기마 민족! Come on! Congratulations! 우후! 이것이 도로끼다. 도로끼 DRK. Come on. 야, 이거거든. 가자. 인코스 인코스. 오! 아, 들어갑니다. <laughs> Pit in pit in pit in. 지금 개판 났어. Pit in pit in pit in. 아, 너무 느려! 4초 안에 끝내야지. 3. 아, 진짜 애매하게 나오네. 2, 3, 5, 6, 7이 있으니까 이거 버리자. 아! 안돼! 하필 이렇게 되네. 6, 7, 8 됐다. 6, 7, 8 됐고, 그럼 8 하나 버리고 됐다. 이거 4개 기다리는 게 더 크겠죠? 아무래도 이거 발 하나랑 3자 하나 기다릴 바에 이게 나아요. 들어와. 내놔봐. 자, 내놓기만 해봐. I'm waiting you. I'm waiting. 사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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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적을 내놔야 내가 이긴다. 사적 사적. 유국도 좋아. 집어! 하! 이거거든. 리치 맨젠츠모 도라 니치 도라 니치. 아, 근데 5천밖에 못 먹었어? 좀 섭한데? 좀 많이 섭섭하긴 하네.
では始めましょう。
3. 뭐야? 스플릿.
スプリット。
우와! 버스트. 둘 다 이겼는데?
やりましたね。
うまい 달다. 아, 요번에는 쫙쫙 달라붙었다. 거의 엿가락이었어. 14. 애매하긴 한데 10이니까 더블 다운 해볼만해. 지금 기운이 좋아. 도박의 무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더블 다운 해볼만해. 솔직히 이번에 진짜 해볼만해.
ダブルダウン。
やりましたね。
これが도로끼です。
どうされますか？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ベッドをお願いします。
와, 진짜 쫙쫙 달라붙는다. 그냥 아주 맛있다 야.
では 始めましょう。
이거거든. 14. 이번엔 히트.
ヒット。
와! 까비. 아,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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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やりましたね。
블랙잭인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이 딜러, 내가 블랙잭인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ど うされますか？
어? 5. 오케이. 히트 히트.
ヒット。ヒット。
아! 히야! 이거거든! 어, 아, 깜짝이야. <laughs> 똑같은 건 줄. 하!
やりましたね。
이거거든! 아, 이게 블랙잭의 도로끼거든.
どうされますか？
이제야 내 본 실력이 나오네.
ベッドをお願いします。
아, 좋았어 좋았어. 이제 20으로 올려.
では始めましょう。
오, うまい. 아, 근데 지금 운 좀 나쁘지 않아? 스플릿 히트.
スプリット。ヒット。
아, 쉣, 히트.
ヒット。
아하, 스탠드.
スタンド。
오하하, 쉣.
スタンド。
들어와. Bring it. かかってこい。かかってこい。
やりましたね。
샤! 이거거든. 아, 참 너무 쉽다.
どうされますか？ ベッドをお願いします。
진짜 아까는 운이 안 좋았을 뿐이야.
お手柔らかに。
맛있다. 잠깐, 여기 딱 쳐서 딱 치고 딱 치고 들어가면은 うまい 할 듯? 그러면 준내 세게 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살짝 여기. 어? <laughs> 어? 어! 아!
こわる。
와, 주워 먹는 거 봐라. 야, 주워 먹는 것도 실력이긴 해.
え ぼやるじゃねえか。
인정. 자, 잘 봐. 이거는 진짜 비껴쳐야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비껴치면 <clears throat> 방해했으면 됐어.
なんや。
<laughs> 아, 레전드.
どうした？
야, 잘한다.
と ことんやってやるぜ。
내가 부르겠지? 아, 이거거든! 나쁜 남자!
誘惑上等。どんとこい。
<laughs> 살짝 테크노 느낌인데? 살짝 와란다. 살짝 그런 느낌도 있는 느낌?
不憫だの浮気だの
아, 비트 좋아요.
西やシャンセ大事な人一途に愛してくだシャンセ。何人だ何十人だひけらかすやからは閻魔殿に抜かれて地獄に落ちるがいい。
아니 이게 저게 왜 눌려? 아, 깜짝이야. 뒤에 살짝 아 이런 소리 들리는 이유가 이거였구나.
許しゃしねえこちらの水が甘かろがあちらの蜜が
깜짝이야. 아, 그만! 뒤에 그만! 뒤에 그만! 아! 하지 마세요!
も揺るがぬ
아! 하지 마세요!
誘惑上等どんとこい。
아씨, 다 틀렸어, 씨. 놀래가지고. 아, 하지 마세요. 선생님들. 아, 예. 그만, 그만. 아, 깜짝 놀래라. <laughs> 89점.
まあこんなもんだな。
바보같이 맨 마지막.
それでは聞いてくれ。
이번이 마지막 가라오케입니다. 할 만큼 해야죠.
深夜2時均一なるどんな夢を
아, 노래 좋다 진짜 이거. 음이 사기예요. 헤헤이.
無意識に握り返す指先に小さならいつまで見れるどこまで行ける無情にめくれるカレンダー弱くて儚い握力ゼロのハきっと気づかぬうちにこの手を振りほどき背中を乗り越え愛する誰かを守るだろう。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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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어.
기류가 스키다제!
泣き虫で育児なしで日本足も
아! 아! 하! 아!
いつかは来る
아씨, 노래 부르다가 씨. <laughs> 아, 호응하다가 틀렸네. 아, 마지막인데, 아.
嘘色染めゆく醜い世界は強い向かい風吹く。
호! 호!
それでも立ち向かう小さな正義を絶対誰かが見てるから。
호! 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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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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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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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いつまで見れる、どこまで行ける、どんな夢を見てる。汚れなく温かい握力ゼロのハウス。
후! 후!
大丈夫さこの手は俺の手振りほどき背中を乗り越え愛する誰かを守る手だ。
애기 귀엽다. 후! 후! 기류가 스키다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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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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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 좋아. 이거거든. 이게 밴드 맛이거든. 아, 재밌었다. 한 3등? 그럴 것 같았다.
我 ながら素晴らしいぜ。
아, 하지만 Daily Chart Top 3 Number 1 This is Jerry. 너의 그 미친 음색 다시 한번 들려줘.
耳かっぽじってよう聞きや。
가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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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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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ove please アカネ変わる結ばなきゃLet's fly high like a butterfly.
아카데미! 하!
欲に溺れ罠にはまり手足に絡む罪の糸、
아, 진짜 음색 미쳤다.
絡みつくくらい
Cry!
金魚すくいの網のように脆い羽は涙の雫で破れ
아! 아, good 뭔데?
破れちゃってくらい。
てゆく。
Cry!
癒し毒
羽のない蝶なんて意味ない。血を這うネズミと
카와리나이.
心まで侵されて
This world は光さえないCan't stop
어어.
今さら穴だらけの羽で悔やむのできることならもう一度
壊れゆくmy mind 胸を張れよ、お前こそがbutterfly。地の果てまで overdrive、yeah。
この鼓動刻みつけ飛びたいの。
아, 키류 때문에 진짜 빵 터진다. 아, 음색이 진짜 미쳤어.
バタフライ その見照らす一筋の光、妬み空を睨む。
아, 소름 돋아.
生まれ変わるのすぼなけ Let's fly high like a butterfly。
So fly high again like a butterfly
夢に見てるのす Dream again。 So fly high like a butterfly。地の果てまでoverdrive。命燃やし endless time。地の果てまでoverdrive。
舞うの蝶のように。
命燃やしendless time。 Oh yeah。
아, 진짜 음색이 미쳤어.
Fly like a beautiful butterfly. Fly like a beautiful butterfly.
아, 아카메 진짜, 아, 음색이, 아, 진짜 다시 들어도 미쳤다. 노래랑 너무 잘 어울려요.
なかなかのもんやろ。
이거거든. 이것이 아카메. 자, 엔딩곡입니다. 우리 최고의 노래.
聞いてくれ。
聞いてくれ。俺が Sing for you. バカみたい子供なのね。夢を多く傷ついて。 아, 하품 그만!
嘘が
下手なくせに笑えない笑顔見せた。 I love you もろくに言わない。口下手でほんまに不器用不器用なのになのにどうしてさよならは言えたの。ダメだね、ダメよ、ダメなのよ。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この夢がバカみたい。 이거거든. 마스터! 元気ですか?
아, 많이 늙었어. <laughs> 볼 때마다 슬퍼. 元気ですか? 아, 야무졌다. 재밌었다. 노래 부르니까 역시 즐겁네. 예. 다음에 또 불러주이소. 아, 수고했어. 좀 이따 봐. 아, 재밌었다. 뭐야. 이런, 아! 아니, 이거를 낚시를. <laughs> 아니, 나 이거 먹을라 했는데. 하, 옛날에 여기가 뭐야, 왜 또 왜 글로 데려가? 아, 잠깐. 아, 잠깐. 아, 마자카라는 하늘의 계시.